안녕하세요. 약용작물 흰 곰팡이 이미지 탐지 프로그램을 발표할 발표자 조경림입니다. 팀원은 김진, 박시우, 조경림, 최한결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그램 개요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프로그램의 목적, 개발 및 환경 도구에 대해 설명한 후 데이터 전처리, 어노테이션을 통해 제작 과정에 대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yolov 브이파이브를 통해 학습하고 평가한 결과를 발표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그램 개요입니다. 저희의 프로그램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에 그림을 봐주세요. 인공적인 실험실 환경에서 자라는 약용작물의 CCTV 이미지를 확보한 후 확보된 이미지에서 흰 곰팡이를 탐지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개요는 다음과 같은데요. 흰 곰팡이를 탐지한 대상 약용작물은 밀순으로 십구 일간 촬영한 CCTV 이미지를 데이터셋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화질이 좋지 않은 CCTV 이미지의 명확도를 위해 자연광이 든 사진만을 선별했으며 객체탐지 AI 모델에 적용하기 위해 mold라는 이름의 어노테이션을 지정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계속 설명드린 어노테이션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노테이션은 AI 모델을 통해 객체 탐지를 하기 위해 학습용 이미지에 bounding box 처리를 하여 탐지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레이블을 다는 작업입니다. 왼쪽의 그림과 같이 곰팡이가 있는 이미지를 탐지하여 박스를 쳐주고 위에 레이블 이름과 신뢰도를 보여줍니다. 제가 예시로 가여, 가, 가져온 픽토그램 같은 경우 영 점 칠의 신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노테이션 과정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툴은 Roboflow로 annotation dataset 생성, 생성 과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 학습 및 테스트용 데이터를 업로드하고 학습 비율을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bounding box를 처리하고 결과로 옵션 설정을 하여 annotation dataset 생성을 완성합니다. 또한 annotation 레이블은 총 두 가지로 작업했습니다. 저희가 탐지하고자 하는 곰팡이를 mold와 blower라는 이름으로 나누었는데요. 객체 탐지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흙과 명확히 구분되는 곰팡이에는 mold라는 레이블을, 비교적 설-, 선명하지 않은 곰팡이에는 blower라는 이름을 달았습니다. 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도 뒤에서 이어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및 환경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Colab과 Jupyter Notebook으로 작업을 진행하였고 윈도우와 맥 모두에서 정상 작동합니다. 어노테이션에는 Roboflow를 사용했고 개발 언어는 Python, 사용한 AI 모델은 YOLO 버전 파이브입니다.
다음은 제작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수집 후에 데이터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다음으로 어노테이션, 그 다음 모델링, 학습 및 평가를 진행한 후 Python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실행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이후 큐에이를 진행하였고 프로그램 제작을 완료하였습니다. 우선 전처리를 진행한 데이, dataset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 수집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 일로 총 십구 일간입니다. 수집 형식은 씨씨티비로 수집된 약용작물 이미지이며 총 이미지 파일 개수는 만 오천칠백육십일 개입니다. 파일은 제이피지 형식으로 육백사십, 사백팔십 픽셀이었습니다. 총 두 곳의 차-, 장소에서 촬영된 CCTV 이미지로 각각의 장소에서는 정면과 측면에서 촬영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만 오천여 장의 사진을 다 사용할 수는 없었는데요. 우선 십구 일간 오 분 단위로 촬영된 식물 이미지였기 때문에 사진의 변화가 크지 않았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도 대부분 첫 번째 제외, 제외 이미지의 특징이었던 색색깔의 엘이디 조명이 비추어진 데이터거나 두 번째 제외 이미지의 특징이었던 어두운 밤에 찍힌 이미지가 많았습니다. 또한 저희는 곰팡이를 탐지해야 했기 때문에 건강한 밀순 사진도 제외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모델 학습 향상을 위해 저화질의 식물 이미지에서 흰 곰팡이가 명확하게 보이는 자연광 환경에서 촬영된 이미지만을 사용하였고 최종 학습 이미지는 백이십삼 장으로 선별됐습니다. 따라서 원본 데이터의 한계점이 컸습니다. 첫째, 학습에 사용 가능한 이미지 개수가 백이십삼 개로 학습용으로 비교적 적었고, 두 번째, 육백사십, 사백팔십 픽셀에 영 점 일 메가바이트가 되지 않는 CCTV 화질로 저화질이었으며, 세 번째, 어노테이션의 레이블을 한 개만 설정했을 때, 한 개만 설정하고 모델링을 진행했을 때 엠에이피가 영 점 육오 이상 향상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오픈씨브이를 이용한 화질, 화질 개선을 위한 작업이나 이미지 증식 작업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그랬을 때 오히려 엠에이피가 대폭 감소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극복 방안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고안했습니다. 첫째, dataset 선별 작업입니다. 자연광이 충분히 들고 명확하게 곰팡이가 보이는 사진만을 채택했습니다. 둘째, bounding box 작업을 진행할 때 곰팡이가 흙과 명확하게 구분되는 부분만을 좁게 박스쳤습니다. 셋째, 어노테이션을 설정할 때 저희가 잡고자 하는 곰팡이를 두 가지 클래스로 나누어 명확하게 나누, 나온 곰팡이와 그렇지 않은 곰팡이를 나누었습니다.
Annotation bounding box를 치는 작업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드렸듯 Roboflow라는 웹사이트를 통해 수동으로 bounding box를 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린 mold, blower라는 두 가지 annotation 클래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노란색으로 박스친 부분은 명확한 곰팡이인 mold, 보라색으로 박스친 부분은 흐린 곰팡이인 blower입니다. 곰팡이를 두 개로 구분하여 모델이 더 명확하게 곰팡이를 탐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annotation 작업은 총 육 차에 걸쳐 진행하였습니다. 저희의 총 학습 이미지는 백이십삼 개로 train test 비율은 칠 대 삼입니다. 각각 팔십육 개, 삼십사 개로 진행하였으며 이렇게 나뉜 dataset에서 train에만 annotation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YOLO 버전 오 PyTorch 텍스트 파일로 포맷하여 모델 학습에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학습 및 평가 부분입니다. 모델 학습은 앞서 설명드린 annotation 작업을 완료한 dataset을 활용하여 YOLO 브이파이브를 통해 학습시켰습니다. 하지만 YOLO를 채택하기 앞서 몇 가지 모델들을 사용하여 비교해 보였는데요. YOLO를 선택하기까지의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 모델은 Faster 알씨엔엔입니다. Faster 알씨엔엔은 YOLO 브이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이미지 객체 탐지에 있어서 매우 성능이 좋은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사용 결과 최대 MAP 영 점 구구가 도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 회 모델링 실행 속도가 느려 시의성이 중요한 곰팡이 탐지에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 판단하였습니다. 다음 비교 모델은 EfficientNet입니다. EfficientNet 또한 이미지 분류 작업에서 기존보다 훨씬 적은 파라미터 수로 좋은 성능을 내는 모델로 알려져 있지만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사용 결과 accuracy가 일 점 영으로 과소적합 문제가 발생했고 보유한 dataset의 정확도 탐지에 알맞지 않은 모델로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보다 알맞은 정확도를 도출할 수 있고 결과 처리가 가장 빠른 YOLO 브이파이브를 채택했습니다. YOLO 브이파이브의 모델 학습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학습에는 다음과 같은 annotation이 완료된 이미지들을 사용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모여있는 이미지가 annotation이 완료된 이미지들을 모아놓은 예시입니다. 모델 생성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드를 이해하기에 앞서 YOLO 브이파이브의 파라미터는 아래와 같은데요. 아이엠지는 input image size를, batch는 batch size, epochs는 epochs, 데이터에는 YAML path, weight에는 가중치로 YOLO 브이파이브에는 에스엠엘엑스라는 옵션이 있었고 저희는 가중치로 L, 즉 large를 주었습니다. 또한 epochs는 삼백, batch는 삼십이로 파라미터를 조정하였습니다.
모델 평가를 하기에 앞서 평가 지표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로 학습한 이미지의 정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아이오유라고 하는 Intersection over Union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알고리즘이 설정한 bounding box와 사용자가 설정한 bounding box의 중첩된 면적을 합집합의 면적으로 나눠준 비율로 영 점 오 이상이면 제대로 검출됐다고 판단합니다. 아래 그림을 참고해주세요. 알고리즘이 설정한 bounding box 그리고 사용자가 설정한 bounding box의 총 영역을 겹쳐진 영역으로 나눈 비율입니다. 또 아이오유의 값은 일에 가까울수록 명확하게 검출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샘플 아이오유 scores를 보시면 알 수 있듯 영 점 오만 되어도 삼분의 이 이상이 겹쳐지기 때문에 제대로 검출됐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저희 팀은 아이오유가 영 점 오 이상인 이미지 dataset에 대해서 엠아이피를, 엠에이피를 추출했습니다. 엠에이피는 합성곱 신경망, 즉 씨엔엔 모델 성능 평가를 위해 사용됩니다. 이때 Precision Recall Curve를 통해 엠에이피를 도출하는데요. 오른쪽 아래 그림과 같이 그래프의 아래 부분 넓이를 엠에이피라고 평가합니다. 모델 검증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저희가 탐지하고자 하는 mold의 탐, 탐지 엠에이피 정확도는 영 점 칠이삼으로 유효한 결과가 나왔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또한 탐지 후 validation 결과 사진을 출력할 수 있었고 best 점 피티라는 파일 생성을 통해 저희가 백이십삼 장의 이미지를 학습시킨 YOLO 모델을 저장하여 이후 프로그램으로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모델 테스트 결과입니다. 저희는 신뢰도를 영 점 오로 하한선을 두어 신뢰도가 영 점 오 이상인 곳에만 bounding box를 치게끔 모델을 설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곰팡이를 거의 명확하게 탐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학습시킨 모델을 배포하고 사용하기 위해 점 피와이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세한 설명은 다음 슬라이드에 있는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롬프트를 실행시키고 mold detection 폴더로 경로를 이동해서 requirement를 설치합니다. 이후 폴더에 탐지할 원본 이미지를 넣은 후 Python으로 detect 점 피와이를 실행시킵니다. 이후 아래에 있는 경로로 이미지를 확인했을 때 결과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프로그램 활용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약용작물의 흰 곰팡이 이미지 탐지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용자가 약용작물 데이터 입력 시 프로그램을 통해 관련 종사자들이 작물에 대한 흰 곰팡이 진단 및 예방이 가능합니다. 셋째, 곰팡이 방지 및 탐지를 통해 작물의 생산량 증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제작한 약용작물의 흰 곰팡이 이미지 탐지 프로그램을 멘토이신 허진경 선생님의 도움으로 함께 저작권 등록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